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3D 퍼즐 에펠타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박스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요. 박스는 $6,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6,000원, 500원 정도 되는 아주 저렴하지만 그래도 디테일한 게 다 이렇게 있는 그러한 거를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박스를 한번 또 열어보겠습니다. 안을 한번 좀 보면, 네, 여기 설명서가 있고요. 한번 안을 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보면은, 예, 여기 보면 instruction이 있고요. 여기 이렇게 설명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에펠타워의 밑에 그 받침이 있겠죠. 받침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타워 기둥이 있습니다. 예, 보기보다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잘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예, 여기는 나머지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에펠타워를 받치는 마지막 그 파운데이션, 그 받침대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퍼즐을 같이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퍼즐은 접착제는 필요 없고요. 그냥 띄어서 그냥 붙이면 되는 그런 퍼즐입니다. 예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